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베트남 출장 겸 여행 육 일차입니다. 베트남 북부 하노이에서 호치민으로 떠나는 날이에요. 여기는 하노이 공항입니다. 밤 열한 시 비행기로 하노이에서 호치민으로 떠나는 비행기를 탈 예정이고요. 밤인데도 불구하고 카페나 식당가 그리고 기념품샵 불이 환하게 켜져 있네요. 열한 시 비행기라 국내선이어서 두 시간 일찍 밤 아홉 시쯤에 공항에 도착했는데요. 사람들도 꽤 많았고 식당들도 그리고 기념품샵들도 불이 켜져 있어서 그렇게 무섭지는 않았어요. 같은 후배 기자가 먼저 호치민에서 도착해 숙소를 잡아서 그쪽으로 바로 이동합니다. 이제 비행기를 타고 호치민으로 떠나볼까요? 한국에서 베트남으로 올 때도 베트남 엘씨씨 비엣젯 항공을 타고 왔는데 국내선인 하노이 공항에서 호치민 공항으로 가는 비행기도 우연찮게 비엣젯 항공을 타고 이동합니다. 가격대도 괜찮고 저는 서비스도 나름 만족했어요. 이날 토요일 새벽이어서 여객선 사람들이 거의 만석이었습니다. 베트남에서도 국내선 하노이에서 호치민으로 이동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 국내 베트남 사람들뿐만 아니라 한국, 중국, 일본 사람들뿐만 아니라 서양인들도 꽤 많았습니다. 새벽 한 시 호치민 공항에 도착해서 짐을 찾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제 짐이 나와서 그랩 택시를 불렀어요. 베트남도 태국처럼 그랩 택시가 매우 대중적으로 운영되고 있어요. 한국의 카카오 택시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랩 택시는, 카카오 택시는 대중적인 그런 상업적인 택시 브랜드에서 택시가 온다면은 그랩은 일반 그랩 등록을 한, 어, 운전기사들이 오는 그런 차이가 있죠. 호치민 공항 밖을 나오면 대략 이런 풍경이 펼쳐집니다. 새벽 한 시인데 그래도 밝은 편이죠. 여기서 그랩 택시를 불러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그랩 택시를 타고 호치민 일 군에 예약한 숙소로 이동합니다. 그랩 택시는 아무래도 정확한, 어, 택시 요금이 나오고요. 미터기 기록과 함께, 어, 택시 차 넘버 그리고 택시 기사님 정보까지 나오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시-, 편하고 쉽게 택시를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저는 애용하는 편입니다. 새벽 두 시 호치민 풍경이 참 평온하죠. 이미 잡아둔 숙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다음날 아침 조식을 먹으러 호텔 이 층에 위치한 레스토랑에 왔어요. 여기는 호치민 일 군에 위치한 다이남 호텔이고요. 부티크 호텔입니다. 어, 아침 조식이, 어, 펼쳐지는데 훌륭하죠. 쌀국수와 계란 오믈렛, 계란 후라이는 즉석으로 해주시고요. 다양한 빵과 바게트, 신선한 과일, 그리고 딤섬, 샐러드, 치즈, 요거트 등 종류가 매우 다양하진 않지만 그래도 먹을 만한 건 다 있어가지고 저는 배부르게 잘 먹었어요. 음식도 정말 깔끔하고 맛있었고요. 보시다시피 호텔 레스토랑을 꾸민 인테리어 디자인도 정말 훌륭하죠. 기분 좋게 잘 먹을 수 있어서 저는 정말 만족했습니다. 베트남 쌀국수도 매운맛과 안 매운맛 두 가지가 있고요. 치킨과 소고기 쌀국수 이렇게 나눠져 있었어요. 이날 무더위 날씨에 많이 걸을 예정이라 아침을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아침을 맛있게 먹고 다시 숙소로 돌아옵니다. 호텔 룸 소개를 간단히 해드릴게요.
어, 부티크 호텔이었고요. 어, 최근에 리모델링을 해서 아주 깔끔하고 깨끗해요. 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음, 아직 침대 정리를 다 못했는데 대략 이런 모습입니다. 네. <laughs> 어, 친구는 일찍 나가서 음, 저는 지금 혼자 있어가지고 음, 리뷰를 남겨봐요. 이렇게 문을 열면은 다른 옆방이랑도 이어지는데 일행이 없을 경우는 문을 잠궈 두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침 road view예요. 음, 이렇게 바쁘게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이죠? 음, 오토바이를 타고 주말이어가지고 아침이 조금 한산하네요. 출퇴근 시간에 비해서. 음. 조식을 먹고 조금 쉬다가 점심을 먹으러 나가봅니다. 이따가 청소를 하고 어떤 모습인지도 보여드릴게요. 음, 커튼을 치면은 어, 이런 분위기고요. 음, 이렇게 침대가 따로 있고요. 어, 일본 여행도 같이 갔던 대학원 여자 동기인데 저랑 직업이 같아가지고 어, 오늘 주말인데도 취재를 하러 갔습니다. 저는 좀 시간이 여유가 있어서 지금 나가고요.
여기는 호텔 일 층 로비이고요. 음, 한국인뿐만 아니라 서양인들, 중국인들, 일본인 관광객들도 많이 왔어요. 로비는 대략 이런 분위기고요. 호텔 밖을 나오면 바로 이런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어, 호텔에서 벤탄시장까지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호텔은 최근에 리모델링을 해서 매우 깔끔한 상태입니다. 이제 호텔을 나와서 잠시 호치민 숙소 주변을 산책합니다. 친구랑 점심을 먹기로 해가지고, 어, 레스토랑을 찾아서 먼저 조금 일찍 나왔어요. 호치민 첫날이라 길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 네, 이제 호치민을 함께 걸어보실까요?
호치민도 하노이와 같이 시내 곳곳에 현대식 건물과 프랑스 식민지 시설, 프랑스 건물풍의 건축들이 많이 보여요. 프랑스와 베트남, 그리고 과거와 현대가 공존하는 도시 호치민입니다. 걷다 보니까 반가운 브랜드도 보였어요. 호치민 벤탄시장 바로 맞은편에 한국의 뚜레쥬르도 보여서 매우 반가웠습니다. 어, 멀리 호치민의 유명한 벤탄시장이 보이네요. 한국의 남대문 시장과 동대문 시장 느낌인데요. 매우 오래된 베트남 전통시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관광을 오시면 이곳은 꼭 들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짝퉁시장 같이 짝퉁도 많이 팔고요. 그리고 다양한 베트남 과일들, 커피, 차, 그리고 기념품들도 많이 판매하는 곳인데요. 저는 벤탄시장은 마지막 날 방문 예정이라 오늘은 그냥 지나가고 우선 레스토랑을 찾으러 갑니다. 요즘 호치민은 지하철 공사로 분주해요. 벤탄시장 바로 앞도 지하철 정거장을 짓고 있지만 여전히 자동차보다 오토바이가 더 많은 호치민입니다. 벤탄시장 바로 앞은 요즘 음, 주상복합 상가도 많이 짓고 있어요. 아마 이, 삼 년 내에 전철과 함께 거대한 상가몰도 오픈할 것 같습니다. 길거리 노점상들도 여전히 많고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날 삼십일 도, 이 도 정도 됐었거든요. 그래서 잠시 더위를 피하고자 저는 근처 일본 백화점으로 피신했습니다.
호치민은 북쪽인 하노이보다 남쪽이어서 확실히 오 도 정도 기온이 높았어요. 어, 하노이는 약간 봄 날씨였다면은 호치민은 삼십이 도, 삼십일 도 정도, 오월 이십일경인데도 이 정도 날씨여서 완전 한여름이었습니다. 전날 비가 와서 습도도 높았어요. 이제 호치민에 있는 일본 다카시마야 백화점에 왔어요. 여기가 베트남인지 일본인지 잘 모르겠죠? 오월인데도 다양한 벚꽃, 사쿠라 장식과 함께, 어, 일본을 대표하는 소니 그리고 샤프 등 다양한 브랜드들이, 어, 이날 기획전시 팝업 매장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유니클로, 파나소닉 등 일본 브랜드뿐만 아니라 한국의 설화수와 프랑스 가방 브랜드도 있었고요. 다양한 해외 패션 브랜드들과 한국 브랜드 그리고 일본 브랜드들이 주로 많았던 기억이 납니다. 베트남 현지인들과 여행객들 그리고 관광객들이 한데 어우러진, 어, 호치민 일군의 모습이 참 이색적이면서 재밌게 느껴졌어요. 이제 다시, 어, 땀을 식혔으니 친구를 만나기로 한 식당으로 가봐야겠죠? 그 전에 잠시 백화점의 외관을, 어, 사진에 담아봅니다.
하노이와는 또 다른 풍경과 느낌의 호치민, 조용히 도시 구경하면서 걷는 풍경도 참 아름답죠. 어, 세계 어딜 가나 그 나라 사람들이 사는 풍경과 모습만 구경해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같이 방을 쓰는 친구와 태국 음식점에 왔습니다. 여기는 호치민에 있는 쏨땀잡이라는 곳이고요. 음, 쏨땀을 위주로 다양한 태국 음식과 덮밥류가 참 맛있는 곳이에요. 어, 쏨땀잡에 대한 더 상세한 내용은 유튜브 쇼츠에도 올렸으니까요. 찾아보시면 됩니다.
야, 언니 어떻게 기가 막히게 알았네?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빨대는 봤는데 대나무로 만든 건 처음 본다, 야. 맛있겠다, 야. 식힌 것 같다, 그치?
그러게.
얼결에. 많이 먹어라. 먹고 우리 어디 가냐?
먹고, 먹고, 잠깐만. 아, 먹고, 거기, 카페. 카페를 가서 커피 마시면서 눈앞에 성당을 바라보고.
커피 마시고. 아, <laughs> 좋아. 넌 다 계획이 있구나. 훌륭하다.
같이 방을 쓰는 후배와 다음 일정을 의논하면서 어, 맛있는 음식을 먹었습니다. 가격은 대략 이렇게 다 해서 삼만 원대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호치민 일군 시내를 걸어봅니다. 그 와중에 보도블록 표시도 참 예쁘죠? 약간 프랑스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우연히 걷다가 어, 호치민 시청사를 발견했어요. 이것은 인민위원회 청사라고도 하는데요. 우리나라로 치면 어, 서울시청, 부산시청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프랑스 같다.
예쁘다, 그냥 느낌 있네.
꽃도 참 예쁘죠?
어.
시청사 주변과 맞은편에는 공원도 잘 조성되어 있어서 산책하시기 참 좋을 것 같았습니다. 고풍스러운 프랑스풍 건물이 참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버스와 차, 오토바이로 조금 정신은 없지만 그래도 한 번쯤 가볼 만한 가치는 있는 것 같은 장소였습니다.
아무래도 이곳은 호치민을 대표하는 주요 랜드마크여서 그런지 관광객들도 꽤 많았고요. 사진 찍기도 참 좋았습니다. 사진도 잘 나와요. 이제 호치민 시청사 중앙인민위원회 청사를 지나서 중앙우체국 쪽으로 이동합니다. 가는 길에 쭉쭉 뻗은 야자수, 열대나무도 참 아름답죠. 호치민 일구는 시내 중심부라서 빌딩과 관청 그리고 정부 관공서들이 참 많아요. 호치민 일군 하면 아무래도 고급 백화점과 상점가 그리고 벤탄시장, 주요 관광지도 빼놓을 수 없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호치민 중앙우체국, 핑크성당, 콩카페 영상 등으로 찾아올게요. 본격적인 호치민 출장과 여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